좋아요 부탁드려요.
구독 부탁드려요. 안녕하세요. 저는 푸들커플의 본형입니다. 예! 오늘 어떤 영상을 준비하게 됐냐면요, 몰래카메라를 하려고 하는데요. 어떤 몰래카메라냐, 어, 소연이가 민트커피를 정말 너무 좋아해요. 하루에 어떻게 시작하냐면요, 아침에 하나를 먹고 퇴근하고 하나를 또 먹고, 그리고 자기 전에 하나를 또 먹어요. 분명 냉장고에 또 민트커피가 있을 거예요. 그 민트커피를 제가 다 먹었다고 한 후에 어떤 반응이 있을지 한번 영상을 찍도록 하겠습니다. 와, 이게 뭐야? 아니, 이거를 안 치우고 그냥, 와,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아니, 이걸 왜 안 치우지? 한번 냉장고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어? 생각보다 없네. 두 잔밖에 없네요. 아, 두 잔이래. 두 개밖에 없네요. 민트를 먹고 제가 편의점을 갔다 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소연이 집에서 혼자 있다 보니까 기다리느라 지칠 것 같아요. 언제 올지. 제가 커피를 그렇게 많이 좋아하진 않은데 소연이 때문에 이걸 다 먹게 되네요. 일단 마지막 한 잔까지 이제 다 먹고 편의점을 가서 민트 라떼를 미리 사도록 하겠습니다. 민트 라떼 있다. 여섯 개를 사고 가겠습니다.
이천 원이요?
네, 여기요. 짜잔. 이제 이거를 소연이 베란다에다가 놔가지고 한번 반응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재밌겠다! 지금 소연이가 거의 다 왔다고 연락이 와가지고 기다리도록 하겠습니다. Hi, 소연! 왔어?
아, 왜 찍어?
어?
왜 찍어?
그냥? 어? 냉장고로 안 오는데요? 소연, 브이로그 촬영이야.
브이로그?
음.
뭐 안 할 건데?
야, 소연아, 너 이거 뭐야, 근데 진짜로?
아니, 보고
아니, 소연아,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여기 무슨 전시해놨어, 이거, 그 라떼를?
아유. 아니, 이거 뭐 치우기 귀찮아가지고. <laughs> 전시해놨어, 여기.
아, <laughs> 전시한 거야?
응.
미친 거 아니야? 근데 이렇게 많이 먹었어?
아니, 이거 하루만에 먹은 게 아니라 며칠 지난 거야.
아, 진짜?
이따 버리면 되지. 아, 왜 찍어, 자꾸!
응? 그냥 찍은 거라니까. 어디 가시죠?
냉장고 왜?
그냥.
민트에 먹어야 돼. 죽었어, 씨. 내놔!
뭐?
아, 숨겨왔어, 너.
<laughs> 뭐? 뭐 찾아?
아, 내놔, 빨리 민트우유.
뭐 찾아, 소연?
민트우유. 아, 내놔라고.
민트.
아, 민트우유 내놔!
민트가 왜?
아, 빨리, 아, 빨리 사오라고. 빨리 사와. 나 안 움직일 거야. 아, 빨리 사와. 어, 빨리 사와. 아, 빨리 사오라고. 빨리 사오라니까.
아, 안 간다고.
아, 사오라고, 빨리, 제발.
아니, 바지를 왜 벗겨? 아니, 그냥 바지는 벗기지 마.
빨리 사와. 아, 그만해. 빨리 내놓으라고.
이게.
미안해 소연아. 울어?
안 울어. 빨리 사오라고. 집 가. 너 안 놀아. 집 가라고.
나 집 가라고?
응. 안 끌 거야.
아니 왜? <laughs> 야, 소연!
사오던가 집 가던가 안 놀아.
집 가?
응. 아, 민트라떼 네가 없앴잖아.
알았어, 집 갈게. 본타가 가자. 집에 갈게.
아, 네가 먹었는데 나한테 그래.
집에 갈게.
아, 가. 아, 민트를 사오면 되잖아.
갈게.
민트를 사오면 되잖아.
자, 여기 민트유를.
어? 민트를 사오면 되잖아. 뭐야? 뭔데? 뭐야? 민트유지 그거.
아니 가라며. 나보고 가라며 소연아.
빨리 줘.
아니 가라며.
아, 빨리 주세요.
아니 가라며요.
아, 빨리 달라고.
알겠어요.
대박! 고마워. 고마워.
잠깐만 잠깐만 다시 한번.
고마워.
뭐야, 엉덩이 춤 뭔데 이거?
꿀 좋아갖고. 아, 그래. 안 그래도 살라고 했는데. 여섯 개나 있어. 나 먹, 먹는다, 지금. 고마워. 아, 왜 장난치? 이런 거 왜 장난치는데?
<laughs> 나한테 사랑해 해.
사랑해.
다시 크게.
어? 사랑해.
오케이.